아, 오프보다 좁은 다행이다. 어? 어떻게 하지? 잘 안 캐지네. 곡괭이로 캐야겠다. 자, 이제 조화대 화려한 화살을 만든, 어, 버섯 쏘다! 예! 아싸! 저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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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벅. 버섯 두 개랑 익히지 않은 고기 한 개. 아, 세분아 너무 좋아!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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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만 난 화려한 화살이 있다. 야, 맞아라! 맞아! 야, 명중! 야, 물속에 빠뜨려! 이 틈에! 어, 내 뒤에 있네. 야, 맞아! 맞았다! 히히, 야, 명중! 좋았어, 명중! 맞았다! 아야, 아야, 내 머리를 때리다니! 나 여기 있거든. 야, 명중! 다이아고기, 맞아! 다이아고기! 다이아고기! 아싸, 빵, 빵 화살을 집어넣고 철갑을 철투고 철, 좋아, 아, 어? 얘들 아니요. 아, 오빠, 오빠, 다행이다. 아!